특이하게 아픈 사람 있으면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. 꾀병일 시 아이처럼 울게 되는 독방이 기다립니다. 저는 걸을 때 옆으로 걷는 병이 있습니다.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? 저는 이렇게 걷습니다. 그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외나무 다리를 건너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 정도야 뭐. 오씨, 오씨. 축하합니다. 옆으로 걷는 병이 고쳐졌네요. 저는 온몸이 간지러운 병이 있습니다. 아토피입니까? 모르겠어요. 그냥 다 간지러워요. 제가 개발한 약인데 간지러움이 없어질 겁니다. 그 약은 사실 독약입니다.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건 해독제입니다. 얼른 드십시오. 아, 살았다. 약은 사실 독약도 아니고 해독제도 아니었습니다. 그저 영양제일 뿐. 예? 심리가 중요한 겁니다. 지금도 안 긁고 있지 않습니까? 예? 축하합니다. 간지러운 병이 고쳐졌네요. 저는 안면 인식이 불가능한 병이 있습니다. 알겠습니다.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. 교도관님, 저 나가게 해준다고 했는데 왜 아직까지 소식이 없죠? 의사 선생님께서 일을 그만두셨습니다. 그래서 나가기로 한 죄수분은 없던 일이 되었습니다. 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? 나가게 해준다면서요? 어? 아니, 나가게 해준다면서 갑자기 그만두는 게 어딨어요? 예? 제가 의사라는 걸 알아보셨군요. 이렇게 사복을 입었는데도. 어? 축하합니다. 안면 인식이 불가능한 병이 고쳐졌네요.